위대한 개츠비 오 장 열두 번째 영상입니다. 닉은 결국 데이지와 개츠비 두 사람만 집안에 남겨놓고 자기는 집 바깥으로 나왔어요. 지난번 영상에서 단락이 완전히 끝나질 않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이어지는 내용이 같은 단락입니다. Once more, 다시 한 번 더. It was pouring. 비가 마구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And my irregular lawn. 나의 가지런하지 못한 잔디밭. 다음에 well-shaved 앞에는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이 돼 있고 그 관계대명사가 irregular lawn을 가리키면서 gardener까지 이어집니다. 그 잔디밭이 was well shaved, 수동태죠. 잘 깎여졌어요. By Gatsby's gardener, 개츠비의 정원사에 의해서. 이날 오전에 개츠비가 자기 정원사를 보내서 닉의 잔디밭을 잘 손질하게 한 적이 있죠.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잔디 깎기로 잘 깎아주기는 했는데 닉의 잔디밭은 원래 생긴 게 울퉁불퉁하고 경계선이 고르질 않아요. 그래서 irregular, 가지런하지 못하다는 말을 쓴 겁니다. Abounded, lawn이 주어, abounded가 동사예요. 가지런하지 못한 잔디가 가득했어요. In small muddy swamps and prehistoric marshes. 작은 진흙투성이의 늪지와 선사시대의 습지 안에 가득 있었어요. 아마 닉의 잔디밭에는 웅덩이 같은 게 많았나 봐요. 그런데 비가 오니까 그게 물웅덩이가 되는데 마치 늪지대 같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도 잔디가 많이 자라고 있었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비가 마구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츠비의 정원사가 잘 깎아놓은 우리 집에 가지런하지 못한 잔디는 작은 늪과 선사시대에서나 볼 것 같은 습지 안에 가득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There was nothing to look at. 볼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From under the tree. 나무 아래서부터는. 얘가 지금 비를 피하느라고 나무 밑에 들어와 있죠. Except Gatsby's enormous house. 개츠비의 거대한 집 외에는. 나무 밑에 들어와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고 개츠비의 집만 보인 거예요. So I stared at it. 그래서 나는 개츠비의 집을 바라보았습니다. Like Kant at his church steeple. 여기 칸트와 at 사이에는 stared가 생략이 돼 있어요. 칸트가 자기 교회의 뾰족탑을 바라보았던 것처럼. 칸트는 그 유명한 삼 대 비판서를 쓴 독일의 철학자죠. 이 사람이 생각을 깊이 할 때에는 교회 뾰족탑을 응시하는 습관이 있었다 그래요. 이렇게 칸트가 교회의 뾰족탑을 바라보았듯이 닉도 개츠비의 집을 바라보았다는 건데, 닉도 개츠비의 집을 바라보면서 깊은 생각을 했다는 그의 심리 상태를 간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에 잠겨서 개츠비의 집을 바라본 것이 얼마 동안? For half an hour, 삼십 분 동안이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나무 밑에서는 개츠비의 거대한 집 외에는 볼 것이 없었으므로 나는 칸트가 자기 교회의 뾰족탑을 응시했듯이 개츠비의 집을 삼십 분 동안 응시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A brewer had built it early. 어떤 양조업자가 개츠비의 집을 일찍이 had built. 과거보다 앞선 과거를 나타내는 대과거죠. 이 시제가 일찍이란 말과 결합해서 그 집을 오래전에 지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In the period craze, 시대적인 대유행을 따라서. A decade before, 십 년 전에. And there was a story. 그리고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다음에 that는 a story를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He'd agreed.
He는 그 양조업자고 he'd는 he had예요. Had agreed 역시 대과거죠. 이전에 합의를 했어요. To pay five years taxes, 오 년치의 세금을 지불하기로. On all the neighboring cottages, 자기네 집과 인접한 모든 작은 집들에 대해서 자기 집 주변에 작은 집을 짓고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세금 오 년치를 대신 내주겠다는데 동의를 했다는 거예요. If the owners would have their roofs thatched with straw. 자, 여기는 have their roofs 명사, thatched 피피 과거분사 이런 형태예요. get는 have 다음에 명사 그리고 과거분사가 연달아 나오면 남을 시켜서 그 명사가 어떻게 어떻게 되도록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주어가 남을 시킨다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과거분사는 수동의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명사가 어떻게 어떻게 하도록 남을 시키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어떻게 되도록 남을 시킨다는 겁니다. 자, 우리 문장에서 보면 그 작은 집의 주인들이 자기네 집 지붕을 남을 시켜서 지붕이 엮어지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붕을 with straw, 볏짚으로 엮어야 돼요. 한마디로 초가 지붕을 만들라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만 해준다면 오 년치 세금을 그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내주겠다는 건데 이웃 사람들 전체의 오 년치 세금이면 굉장히 많은 돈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그렇게 많은 돈을 내가면서까지 이웃 사람들한테 초가 지붕을 만들라고 한 이유가 뭘까요? 저 앞에 보면 이 집을 시대적 유행을 따라서 멋있게 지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 가지고는 만족을 못한 거죠. 이 사람은 이 동네를 유럽의 봉건 시대의 manor, 즉 장원처럼 만들고 싶었던 겁니다. 봉건 시대의 manor는 하나의 타운이었어요. 그 타운의 한가운데는 으리으리한 성과 같은 영주의 저택이 있고 나머지 땅에는 농노들이 와서 농사를 짓는데 자기네들이 농사지은 수확물의 일부를 영주한테 세금으로 바치는 거죠. 여기 양조업자는 그런 그림을 마음에 그리고 동네 사람들한테 내가 오 년치 세금을 대신 내줄 테니까 니네들 지붕을 초가지붕으로 바꿔라 이랬다는 거잖아요. 천구백 년대 초 미국에서 초가지붕이라는 거는 굉장히 열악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바꾸라고 한 이유는 그렇게 하면 자기 집이 훨씬 더 돋보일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시각적으로 자기 집이 더 두드러지게 보일 뿐 아니라 봉건시대 영주들처럼 이웃 사람들을 다 자기 발 아래에 거느리고 있는 것 같은 심리적 우월감도 노렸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거금을 들이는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어떤 양조업자가 십 년 전에 일찍이 시대적 대유행을 따라 개츠비의 집을 지었는데 그는 만약 인근에 작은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붕을 초가지붕으로 바꾼다면 모든 이웃들의 오 년치 세금을 내주는데 동의했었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Perhaps, 아마도 the refusal took the heart out of his plan. 그 작은 집주인들의 거절이 양조업자의 계획에서 열의를 빼앗아간 것 같았어요. 어떤 계획이냐면 to found a family, 하나의 가문을 세우려던 계획. 이 양조업자가 동네 사람들한테 내가 돈을 낼 테니까 니네들 지붕을 좀 초가지붕으로 바꿔달라고 했는데 동네 사람들이 거절한 거예요.
아무리 돈이 좋아도 그렇지 너 하나 돋보이게 하자고 우리들 모두를 초라하게 만드는 거는 못하겠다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양조업자가 이 동네에다가 자기 가문의 왕국을 세우겠다는 계획이 김이 빠져서 시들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he went into an immediate decline. 그 양조업자는 즉각적인 쇠퇴의 길로 들어갔어요. 의욕이 사라지고 나서 금방 망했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아마도 이웃 사람들이 거절한 것이 그가 가문의 왕국을 세우겠다는 계획에 의욕을 꺾어버렸을 것입니다. 그 양조업자는 이내 망하고 말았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His children sold his house. 그 양조업자의 자녀들이 그 집을 팔았어요. With a black wreath still on the door. The black wreath, 검은 화환은 전치사 with의 목적어고요. Still on the door는 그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 보어입니다. 검은 화환이 문에 걸려있는 상태에서 집을 팔았다는 거죠. 이 말은 아직도 상중인데 집을 팔았다는 거니까 그 양조업자는 망하고 난 뒤에 세상을 떠났고 이 사람이 세상을 떠나자마자 그 자손들은 부랴부랴 그 집을 팔았다는 겁니다. 그 동네에서 살 생각이 전혀 없어진 거죠. Americans, 미국인들은 while 이하하는 한편으로는, 여기 while 다음에는 they are가 생략이 되어 있는데 they는 American들이에요. 우선은 they are willing to be serfs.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는, 기꺼이 농노가 be, 이다 있다 되다 중 되다. 기꺼이 농노가 돼요. Even eager, be eager to. 심지어 농노가 되고 싶어 해요. 미국인들은 자기네들이 자발적으로 농노가 되려고 하는 한편으로 have always been obstinate. 집요하게 고집이 셌어요. 그런데 시제가 have been, 현재 완료죠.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고 그래서 지금도 집요할 만큼 고집이 세다는 겁니다. About being peasantry, 소작농이 되는 것에 대해서 미국인들은 농노가 되고 싶어 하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집요할 정도로 소작농이 되는데 고집이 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노가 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건 아니지만 정말로 원하는 거는 소작농이 되고 싶다는 건데, 그러면 농노하고 소작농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농노는 글자 그대로 노예입니다. 노예는 시키는 일 하는 건 물론이고 물건 취급을 받아요. 그래서 물건처럼 사고 팔기도 합니다. 그런데 소작농은 자기의 수확의 일부를 세금으로 바치기만 하면 주체적인 삶을 살아요. 하지만 농노는 영주로부터 보호를 받죠. 소작농은 일정 부분 자유가 허락되지만 자기를 지켜야 돼요. 영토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중세시대에 자기를 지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농노가 되기를 바라는 사람도 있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시대 상황이 천구백이십 년대 초 미국인데 유럽의 농노나 소작농 얘기를 꺼낸 거는 당시에 미국인들이 자본가로부터의 혜택을 받기는 원하지만 거기에 예속되지는 않고 자신들의 주체적인 삶을 살기를 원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금을 약속한 양조업자의 제안을 동네 사람들이 거절했다는 것이 바로 그러한 심리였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그 양조업자의 자녀들은 문에 검은 화환이 걸린 상중일 때 그 집을 팔았습니다. 미국인들은 기꺼이 농노가 되거나 심지어 농노가 되고 싶어하는 한편으로 소작농이 되고자 지금까지도 항상 집요하게 고집해왔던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